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같이 일하는 동생이랑 미용실 앞에 있는 방배곱창에 왔어요. 왜냐면 내일 모레 또 추석이기도 하고 또 동생이랑 같이 이제 저녁도 한번 먹고 하려고. 감사합니다. 이게 뭐예요?
이거 우선이랑 이거 염통이에요.
염통이에요?
네.
일단 한 잔 먹고. 일단 먼저 한 잔 마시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콜라 따랐어?
그럼. 아,
건배! 짠!
짠.
짠! 아. 저는 이제 영상을 하도 찍어서 부끄럽지가 않은데
겁나 부끄러워.
제 동생은 겁나 부끄러운가 봐요. <laughs> 맛있다.
너무 살인데 맛있어야지.
응.
학생 아니에요?
저 대학생이에요.
아, 대학생이죠?
네. 나도 대학생이구나.
어디 분이세요?
저 베트남이에요.
아, 진짜?
네.
얘는 또 누구예요?
이거 홍창이요.
아,
다 매워.
아, 거짓말하지 마.
다 매워.
아, 맵찔이.
양파파 다 매워.
이게 맵다고? 제 동생이 이게 맵답니다, 이게.
진짜 너무 <laughs> 어? 이제 맵찔이의 저항을 받을 거다. 그 매워. 진짜. 파 그 특유의 그 매움.
아유, 씨.
아니, 걔가 빨개서 매운 게 아니라 파, 생파잖아.
맛있다. 생각해보니까 우리 둘이 술 먹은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.
어.
그지? 대박이다.
아니, 앞으로는 안 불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.
웃기지 마. <laughs> 아, 그래. 한 번 출연이면 됐지 뭐. 짠! 짠!
문어 다리 같아.
맛있다, 홍창.
아, 그래?
응. 감사합니다.
야, 근데 안 되는 것 같고 스트레스 받지 마.
응.
안 되는 건 그냥 단점을 커버해. <laughs> 장점을 살려서. 안 되는 건 굳이 스트레스 왜 받아?
응. 내가 웬만한 거는, 내가 바꾸고 싶은 거는 나는 진짜 바꾸거든? 근데 해도 안 되는 게 있는 거야.
그러니까 다 가질 수가 없어.
응.
안 되는 건 그냥 언니가 가지고 있는 장점으로 이렇게 커버를 해. 그럼 되지 뭐.
응. 아, 건배!
짠.
짠!
한 살 후딱 먹는다.
와. 그리고 저는 올 한 해도 되게 헛되이 보낸 것 같진 않아요. 왜냐면 가만히 있진 않아. <laughs> 그치? 가만히 있진 않았기 때문에
대단해.
대단한 건 아니고.
그 열정이 대단해.
응.
지치지만 마라. 이거 더 달라 그래?
응. 난 그걸 알았다. 친한 사이일수록 충고를 하면 안 돼. 그 사람도 자기가 그렇게 된 거를, 그런 거를 다 알 거야. 그지? 본인도 알고 있어. 근데 내가 거기다가 알고 있는 거를, 근데도 내가 그렇게 한다는 거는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거 굳이 말을 안 해도 되는 건데, 그지?
아니지. 좀 더 나은 모습으로 발전했으면 좋 싶어가지고 얘기를 한 거잖아.
근데
근데 계속 그 자리에 있으면은 그냥 냅두면 되는데 그냥 이렇게 얘기를 했어.
잔소리, 어.
근데 안 고쳐져. 그러면 냅두면 되는데 거기 갔다가 계속 이제 그때부터 이제 잔소리지.
그렇지, 그렇지.
어, 어, 어.
처음에 한 번 하고서 말았어야 되는데.
그 고치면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는데, 같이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는데, 근데 여기에 있으면서 여기 올라온 게 기대해.
응.
근데 안 올라와. <laughs> 그래서 다 잔소리를 겁나. 힘들어.
근데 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. 어떻게 같이 가보려고 막 이렇게 하고 잔소리도 막 하다가 안 오면 그냥 나는 그냥 아유 말아라. 언니 아니야?
언니는 말하라가 아니고 안 봐.
응. 아, 맞아.
그게 문제야.
<laughs>
그래, 말하라 하면서 그냥 그 사람의 있는 그대로 보면서 같이 이렇게 가면 되는데 말하라 하고 안 봐.
응. 맞아. 아. 그래도 어떻게 구독자가 없어서 도움은 안 되겠지만 예쁘게 편집을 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구독자 갑자기 늘 거야.
<laughs> 아, 나는 왜 술 먹으면 얼굴이 이렇게 시커매질까?
그게 즉각 반응이 나오는 게 더 좋다는데?
왜 귀여운데
아, 그래요?
안 좋은 거 아니에요?
안 좋은 거지.
얼굴이 빨개지면은 반응이 온다는 거는 좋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나처럼 아예 막 대여섯 병을 먹어도 그냥 똑같은 사람 있잖아. 그거 안 좋은 거라는데?
아, 진짜요?
아,
신동엽도 얼굴 빨개지더라. <laughs>
그분 잘 드시지 않나요?
어. 야, 유튜브 개설한 지 며칠 안 돼가지고 몇백만 됐어.
거기는 기존에 팬이 있으니까 <laughs>
아, 나 신동엽 너무 좋아해.
어우, 신동엽, 난 그 야한 드립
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너무 매력적이야.
맞아, 맞아, 맞아.
한잔 하시겠어요? <laughs> 어? 술 끊으셨어요?
아니야, 진짜 한 잔은 먹어야 돼.
한 잔, 두 잔 먹으려면 안 먹는다.
아,
그 먹지 마. <laughs> 아, 먹지 마.
아우, 에.
여기다 한번 해주세요. 짠 한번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유, 배 터지겠네. 아, 아, 예.
저희 채널에서 한번 짠 해주세요. 짠.
그러게 왜 장갑 끼고 구워요?
판이야,
뜨거워서 그러는 거예요?
뜨겁기도 하고, 그 맨손으로, 예전에 코로나 때 땀,
아, 아.
아.
그것 때문에 장갑을 필수로 했단 말이에요.
장갑 끼는 게 더 안 좋을 텐데.
근데 그게 안에서 막 약간 습진 같은 거 나죠.
그러니까, 습진 생길 텐데.
습진은 괜찮은데 손톱이 다 갈라져.
아,
아, 진짜?
손톱이,
얘가 숨을 못 쉬잖아.
맛이 어때요?
맛은 진짜 있어. 근데
그러니까 맛있는 건 아는데
와.
살러 가니까 짜증나.
응. 아, 왜 그래요?
한 잔 드실 거면 안 드신다잖아요. 아유, 드십시오.
감사합니다. 제가 여기 방배곱창 사장님이랑 좀 친해요. 살만 빼면 거의 한 30대 초반까지 보겠는데?
맥이네. <laughs>
제대로 되게.
아니, 은근히 칭찬 같은데 매겼네.
제대로 먹었어.
아, 알면 다행이고. 죄송해요.
가격도 내렸잖아.
<laughs> 그러니까.
가격은 왜 내렸어요?
우리 고기값이 내렸어요.
아, 어.
아, 진짜요?
어, 그래갖고 나는 솔직하게 파니까
그 우리도 가입값이 내리면 <laughs> 내려야 되나? 우리
가격값이 내리진 않아.
그 쇳값이 내리면 가입값이 내리면 이거 내리는 거야? 짠!
아, 이거 좀 번거롭네, 이거.
짠! <laughs> 아, 이게 히말라야 그거예요?
히말라야 핑크색.
와.
아. 아유, 네.
아, 나 진짜 저 콜라, 씨.
콜라가 어때서?
죄송합니다. 제가 진짜 좋아하는 동생인데, 콜라 아니면 저랑 자리를 안 해줘요. 아.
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콜라 때문에 온 것 같잖아. <laughs> 아유, 네.